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입니다. 오늘 두 번째 차량 또 리뷰를 시작했는데요. 오늘 월요일이죠. 하여튼 월요병 없이 하루를 첫 단추를 잘 꼈으면 좋겠습니다. 여행 갔다 오신 분들, 놀러 갔다 오신 분들 몸이 찌뿌둥하죠. 저도 좀 어제 운동 좀 많이 했더니 몸이 좀 찌뿌둥하지만 그래도 그걸 빨리 극복을 해야죠. 뭐 칠월 달도 벌써 중순이 지났네요. 초복도 지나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칠월 말 정도면은 휴가철인데 완전 피크잖아요. 저희들도 모처럼 가족끼리 칠월 삼십일 날 휴가를 떠납니다. 그 휴가 일 년에 한 번 휴가철을 위해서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, 하잖아요. 모든 사람들이. 어, 저 역시도 진짜 하루도 안 쉬고 어, 리뷰를 합니다. 왜냐면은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기다리는 차들도 있고, 어, 저 역시도 또 매입도 치열하게 해서 또 좋은 차를 또 선별해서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또 진정성을 가지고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다가가는 우리 중, 중고차 연구소가 되겠습니다. 믿어주십시오. 정말로. 어, 이 차량 역시도 우리 제네시스 많이 했지만, 어, 제가 또 키로수 대비 연식 대비 가격이 괜찮아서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. 지금 시운전 해보니까 잡소리는 안 나요. 하지만 안 되는 거는 이제 내비가 안 되네요. 그건 내비는 제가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. 그리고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, 어, 리브 떠서 아직 정비를 안 한 상태예요. 예, 광택이 내서 상품화가 돼가지고 리뷰 먼저 하는 차량입니다. 또 리브 떠서 녹이라든가 그리고 미세 누유라든가 아니면은 미세누유가 있는지 그리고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스펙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고요. 이천구 년 십일월에 이천십 년 형식입니다. 어, 십 년 형식이면은 뭐 안에 또 우드가 틀리니까 기능이 이천구 년 십일월이고요. 키로수가 이십일만 삼천오백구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휘발유, 그 다음에 색상은 어, 다크 그레이입니다. Dark gray. Dark gray 색이고, 어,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, 오, 완전 무사고요. 뭐 단순도 없네요. 와, 이야, 어쩐지 미세누유는 미세누유도 없네요. 와, 좋네. 자, 그러면 외관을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라이트는 좀 약간 백화현상이 있네요. 백화현상이 있고, 오, 이 마크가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깨끗하고요. 그릴은 조금씩 이제 칠은 좀 벗겨졌어요. 그 이거는 그냥 꽤 비싸요. 십팔만 원이에요. 그냥 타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몰딩, 양쪽 몰딩도 이상 없습니다. 센서 네 개에 안개등 백화 현상이 없네요. 요 밑에 이제 그릴도 뭐 까진 거 없이 양호하고, 그리고 단차, 양쪽 단차 이상 없어요. 아주 양호합니다. 본네트, 본네트는 여기가 터치한 자가 하나 보이고, 그 외에는 뭐, 뭐 없는데요. 광택도 잘 나 있고 돌방 스크래치, 문콕이 없어요. 양호하고요. 휀다도 문콕 없습니다. 타이어는 와, 엄청 높네. 새고 새고 뭐 며칠 안 되는 것 같아요. 타이어 교환한 지가. 휠 깨끗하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. 앞문, 문콕이 딱 하나 여기, 응? 안방마니처럼 자리하고 있네. 뒤, 뒷문도 여기가 모기 하나 있네요. 모기. 예? 조그만 이렇게. 그리고 뒤 휀다는 이상 없고요. 문콕 없습니다. 타이어는 새 거고 휠이 기스가 여기 조금 쓸렸네요. 뒤에도 보시면은 어우, 뭐 외관 뭐 마크랑 관리가 엄청 잘했네. 마크도 정말 깨끗하고 새 것처럼 보이고요. 대로등도 깨지거나 기스나 없이 아주 양호하고, 그리고 센서, 뒷 반바 센서가 네 개 돼 있고, 뒤 몰딩, 몰딩도 물때는 조금 보이는데 여기가 조금 금이 갔네요. 이거 위에는 뭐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마후라 두 개의 단차, 양쪽 단차는 없네요. 단차 없고, 트렁크, 트렁크도 보시면은 널찍하죠. 이게 이제 문을 열어놔야 되네. 이게 이제 대부분 이 매트를 빨거든요. 저 광택집에서. 이거 뭐야? 이, 이게 뭐, 아, 체인이네, 체인. 공체인. 이거를 좀 문을 열어놓고, 야, 곰팡이가 안 쓰더라고. 꼭 곰팡이 쓰면 물에 잠겨내 어쩌 하니까 꼭 말려야 되는데. 자, 트렁크도 보세요. 와, 정말 깨끗하네요. 먼지 하나 없이. 곰팡이 쓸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것도 없고. 야, 이 배터리가 교환한 지가 며칠 안 된 것 같아요. 정말 싱싱하네, 싱싱해.
자, 그리고 후방 카메라 돼 있고요. 트렁크도 야, 뭐 터치한 자국도 없고 돌빵 스크래치 문구 없어요. 깨끗합니다. 휀다 역시도 뭐 문구 없이 양호하고, 타이어 새 거에 휠 기스 조금 쓸려 있고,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 문구 없고 앞문도 문콕이 없네요. 뒤 휀다, 앞에 휀다도 문콕이 없고, 그 다음 백미러 양호하고요. 타이어 새 거에 휠 조금, 야, 타이어 네 개가 완전 며칠 안 된 것 같아요, 교환한 지가. 그리고 휠 뭐 조금씩 쓸린 거 있는데 휠도 뭐 깨끗하고, 어, 별이 한 다섯 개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에 마크도 깨끗하고, 이 라이트만 복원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이제 이천구 년에 십 년이라 우드가 틀려요. 안에가 구조가 좀 틀립니다. 이 우드가 밤색 우드인데 멋있어요. 메모리 시트 돼 있고, 도어 캐치는 여기가 조금 까졌네요. 까졌고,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문 잠금 스위치가 있고, 윈도우 스위치 네 개, 도어 트림도 이상 없어요. 여기 이제 우드도 돼 있고, 트렁크하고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스피커는 기본 스피커네 브이디씨 장착되어 있고요. 계기판 스위치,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. 에어백도 있고, 여기는 이제 뭐 돈이라고 없습니다. 양호하고 팔걸이도 깨끗하고 조수석도 주름은 있지만 정말 좋습니다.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. 어우, 가죽까지 씌워놨네. 이거 하여튼 이 차량은 관리는 잘 된 차량이에요. 전 차주분이 돈이 좀 많이 있던 사람 같아요. 스마트키 하나 있고요. 시동 걸어볼게요. 오, 엔진 소리도 좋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 있고, 핸들 리모, 리모컨 돼 있고, 그 다음에 우드 핸들. 뭐 여기가 조금 까졌네요. 그거 외에는, 까진 거 외에는 아주 부드러운데요. 핸들도. 키로수 이십일만 삼천육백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, 아, 내비는 나오는데? 아, 후방 카메라가 안 나오는데? 뭔가 지금 약간 흐릿하네, 내비가. 이건 손 봐놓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방도 보세요. 뭐 기스난 거 없이 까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. 에어백도 있고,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요. 열선도 배터리에 시가축 십이 볼트 컵홀더 돼 있고, 씨디 프로트 에어컨. 이제 하이패스 정품이네요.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고, 어, 이 내비가 터치가 되나? 하여튼 이거는 손 봐놓겠습니다. 뒤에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뒤에도 우드 돼 있죠. 도어 캐치 양호하고요. 윈도우 스위치 여기 우드도 돼 있고, 도어 트림도 뭐 까진 거 없이 정말 좋습니다. 스피커도 이상 없고요. 공조 시스템, 에어컨 잘 나와요. 에어백도 있고, 시트도 뭐 이 정도면 찢어지거나 뭐 까진 거 없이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자, 뒤에도 보시면은 열선 시트 돼 있고요. 뒤에 이제 뒤에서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돼 여기 뒤에 있고, 사물함 널찍하죠. 깨끗하네요. 사용감도 없어요. 네, 시가잭 십이 볼트 돼 있고요. 이제 스킨을 쓰는 공간. 여기는 이제 컵홀더, 공조 시스템 아주 깨끗하죠. 정상적으로 돼 있고 깨지지 않고, 매트는 또 와, 벌집 매트, 제가 좋아하는 두 대나 다 벌집 매트네. 어, 천정도 뭐 때나 먼지 하나도 없네요. 와, 깨끗합니다. 여기 이제 썬팅도 잘 돼 있고 뽀글이 없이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엔진 소리 보세요. 정말 좋죠? 정상적인 소리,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오일 갈면은 오일 갈기 전 상태예요. 더 좋아지겠죠. 정말 오일만 갈아도 엔진은 소리가 달라지더라고요. 자, 이 차량 뭐 안에도 보니까 뭐 내비 위에는 별이 한 여섯 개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깨끗하니 옵션도 좋고, 차량 가격은 제가 사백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가격이 마음에 든다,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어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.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. 일 등 하셔가지고 정말 가성비 좋은 차 대형 세단 어, 타시고 어, 구입해서 올 휴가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 중고차연구소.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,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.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, 전화 주시면 또 폐차도 대행해드리고, 어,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두 번째 차량 리뷰를 했는데요. 뭐 사백만 원대, 또 저는 뭐 정말 오백에도 할 수 있고 오백오십도 할 수 있지만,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다만 얼마, 얼마라도 싸게 또 저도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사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그 진정성은 정말 믿어주십시오. 자, 오늘 저는 이제 월요일날 좀 있으면 네 대를 출고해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일찍 좀 리뷰를 시작했어요. 그래서 하여튼 계약금 넣어주시고 탁송 받으시는 분들, 직접 오시는 분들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. 중고차연구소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셔서 꼭 원하는 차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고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